안녕하세요. 영등포 내과 의사 이상훈입니다. 위내시경은 위와 십이지장의 상태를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검사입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위내시경을 받아야 합니다. 첫 번째는 위암 위험군에 해당하는 경우입니다. 위암 가족력이 있는 경우, 부모, 형제, 자매 중 위암 환자가 있는 경우, 그리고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감염이 있는 경우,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이 내시경 검사에서 진단된 경우, 흡연, 과음, 짠 음식 섭취가 많은 경우. 위암은 조기 발견이 중요하므로 사십 세 이상이라면 증상이 없어도 정기적으로 위내시경을 받는 것이 권장됩니다. 두 번째는 위 관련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입니다. 다음 증상이 이 주 이상 지속되거나 점점 심해지는 경우 위내시경이 필요합니다. 속쓰림, 명치 통증이 있는 경우는 위염, 궤양, 위암 가능성이 있고, 소화불량, 명치 답답함이 있는 경우 위궤양이나 기능성 소화불량을 의심합니다. 구역질이나 구토, 삼킴곤란이 있는 경우 위염, 식도염, 위궤양 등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체중 감소와 식욕저하가 있는 경우도 위염이나 위암 가능성을 있으므로 검사받아야 합니다. 세 번째는 위출혈이 의심되는 경우입니다. 검은색 변이 있거나 혈변이 있는 경우 위출혈 가능성이 있습니다. 원인 불명의 빈혈이 있는 경우 출혈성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경우 발생할 수 있으므로 위내시경이 필요합니다. 피를 토하는 경우에도 심각한 위출혈이 있을 수 있으므로 감별 진단 위해서 위내시경 검사가 꼭 필요합니다.